발이 편안하면 온몸이 편안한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 KBTV 알고 삽시다에서는 편안한 신발, 멋스러운 신발을 한 곳에 모아놓은 슈빌리지 플러싱점에 찾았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임상훈 매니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슈빌리지 매니저 임상훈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물놀이 여름철이 다가왔어요. 이제 여름철 신발이 슈빌리지에서도 많다고 하는데 여름철 신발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여름철 아주 시원한 신발 너무나 많이 있는데요. 네, 제가 천천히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어린이용 시원한 샌들로는 우리 그 깜찍한 걸들을 위해서 미니 멜리사 이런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아주 깜찍한 신발들. 그리고
이런 신발은 신발에서 향도 나는 것 같은데.
네, 신발에서 아주 향이 나고요. 아주 그리고 깜찍해서 아주 걸들이 너무 좋아하는 신발들이에요.
여름하면 네.
네이티브라는 이제 새로운 브랜드는 아닌데 요즘에 한참 뜨고 있는 브랜드예요. 요즘에 어머님들이 이 네이티브 이 제품들을 지금 많이들 찾고 계세요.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여름용 신발이 되겠습니다. 그 크록스 신발 같은 경우는 요즘 그 아이들이 사실 여름용 뭐 대표적인 그런 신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간단한 그 기본 모델부터 해서 이런 캐릭터가 있는 뭐 배트맨이라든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뭐 캐릭터를 집어넣은, 예, 미니언도 있고요. 이런 그 캐릭터가 있는 크록스가 이제 많이 나왔습니다.
이쪽 코너에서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피플랍이나 다른 브랜드 제품들이 있는데요. 여성화 같아요. 여성화 샌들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많이 알려졌죠. 피플랍 같은 경우는 정말 패셔너블 하면서 그 다음에 아주 쿠션이 좋아서 여성분들한테 너무나 인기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피플랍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이제 항상 이제 하나씩 꼭 사야 되는 필수 제품 그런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젊은 사람들이 다 하나씩 갖고 있는 벌켄스닥.
저도 하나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 벌켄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발바닥 모양대로 본을 떠서 아주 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신발이고요. 미국 역사보다 더 오래된 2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나이가 좀 드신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프링 스텝에서 나온 이런 샌들들이 있고요.
쿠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쿠션이 좋고요. 우리 또 어머님들이 신을 때 아주 어머님들은 사실은 이게 튀거나 이런 걸 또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튀면은 젊은 사람들이 욕한다고 이렇게 얌전하면서도 이렇게 좀 멋스러운 심플하고 그다음에 쿠션이 좀 있는 그런, 그리고 굽이 또 약간 있는 걸 또 좋아하세요.
심플한.
그래서 이런 신발들이 인기가 또 많고요. 여름에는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이제 샌들들이 이제 좋은 샌들들이 있는데요. 아까 제가 그 에코 신발 설명을 제가 드렸는데 에코 신발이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신발입니다. 정말 편하고요. 그 다음에 아치 서포트가 잘 되어 있어서 남자들이 이걸 신고 여행을 가시거나 뭐 일을 한다 하시거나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실 때 아주 좋은 신발입니다. 그 다음에 세상에서 제일 편한 신발 조야 아시죠? 조야. 조야에서 요번에 새로 이제 남성용 샌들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혀 있으면서도 정장에 입어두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반바지에도 입으셔도 되고.
조이하면 또 척추 건강에도 굉장히 좋잖아요.
맞습니다. 작년에 독일 척추협회에서 척추 건강 인증을 받은 세계 유일한 그런 신발 브랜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팀벌랜드에서 나온 그런 샌들들. 그 다음에 또 물놀이 가실 때 워터프루프인 킨 샌들들. 그런 여러 종류가 남성용 샌들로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또 분위기가 좀 다른데요. 이쪽에 보시면 메쉬 소재 운동화도 있어요. 여름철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름철에는 사실 땀이 잘 통해야 되고요. 통풍성이 아주 좋아야 돼요. 그래서 메쉬 타입의 이제 운동화, 가벼운 운동화가 인기가 많은데요. 이제 나이키에서 나온 것들, 여기 이제 특별하게 텐준 모델이 아주 있는데 그게 이제 메쉬 타입으로 돼서 인기가 많고요. 그리고 조단에서 나온 모델들도 있고, 그 다음에 뉴 발란스, 그리고 이제 러닝화에 아주 좋은 그 아식스 젤이 밑에 들어가 있어서 또 무릎이 안 좋으신 분도 그 신발을 많이 신고들 계세요. 그래서 그 러너들 사이에 이제 투표를 했는데 아식스 제품이 1등을 한 그런 그 아주 좋은 러닝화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젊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우리 밴스 제품들이 있습니다. 밴스 제품들 젊은 사람들이 이제 많이들 신고 있는 그런 단화 종류의 어떤 신발들이고요. 네, 이제 여름철에 여행들 많이 가시잖아요.
그쵸.
근데 여행들 많이 가시면 사실 뭐 그냥 평지를 걷는 게 아니고 돌이 있는 데라든지 또 산을 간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액티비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럴 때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미끄러져서 넘어지신 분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안전한 등산화를 저희가 많이 추천해요. 그래서 아주 고급스럽고 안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방수가 되는 그런 이제 등산화 이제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요. 우선 이제 메럴 제품들이 있고요. 메럴 제품은 미국 브랜드인데 가격이 비싸지 않고 다른 제품에 비해서 튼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수 재질로 만들어져서 여행을 가실 때 미끄럽지 않고 그 다음에 비가 와도 발이 젖지 않는 그런 이제 신발들이고요. 그 다음에 유럽에서 나온 이제 제품들로 살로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솔로, 그리고 이제 콜롬비아, 그리고 킨, 여러 가지 이제 제품들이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슈빌리지에는 신발 말고도 모자나 가방 같은 액세서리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여행 시즌이니까 가방 같은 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아까 그 아웃도어용 이제 등산화 설명드리면서 여행을 많이 이제 가신다는 이제 말씀드렸는데, 여행 가실 때 사실 뭐 물론 등산 전문적인 그런 가방도 있지만 사실은 간편하게 떠날 수 있는 그런 그 가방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그 제품들은 상당히 패셔너블 하면서도 그 브랜드가 있는 그런 제품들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학생들용으로 이제 가방용으로 이제 인기가 좋은 스프레이 그라운드가 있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건 네네, 스파이더맨이고 이거 말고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스파이더맨이네요.
제가 보여드린 게 다가 아니고요. 이거 말고도 엄청 많은 이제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허셔, 이것도 요즘에 뜨고 있는 이제 학생들 이제 가방인데, 이제 학생들용으로 뿐만 아니라 여행용으로도 아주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밴스에서 나온 가방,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여성들한테 아주 인기가 있는, 사실 조그마면서도 사실은 안에 내용물이 많이 들어간다고 그래요.
수납 공간도 많이 들어가고 가볍기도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요런, 맞습니다. 이제 가방이 무거우면 가방 자체가 보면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가벼운 소재로 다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가볍고 아주 튼튼한 그런 이제 인기가 좋은 캔캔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키나 조던에서 나온 이런 스포츠용 그런 가방들이 이제 여행 가실 때 아주 필요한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지금 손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특별히 서머 세일 기간이라서 더 많은 것 같아요. 슈빌리지에 서머 세일 있다고 하는데, 네.
네, 저희 슈빌리지의 서머 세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7월 31일까지 저희가 이제 buy one, get one 반값, 하나 사면 하나는 반값 해드리는 세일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20%에서 50%까지 하는 그런 세일즈 아이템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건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오셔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이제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행을 가시거나 또 여행을 또 오셔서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신 분이 계신데 어떤 걸 이제 찾는지 저희들한테 말씀해 주시면 그 여행에 맞는 그런 아이템들을 저희가 추천해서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량 구매를 하러 이제 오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특별 가격으로 저희가 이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KBTV 알고 삽시다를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슈빌리지를 애용해 주셨던 우리 고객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번 여름에 온 가족이 오셔서 좋은 브랜드를 싸게 사시고 그리고 즐겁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KBTV 알고 삽시다 슈빌리지 플러싱점을 찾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모두 즐길 수 있는 모든 신발들을 한 곳에 모아놓은 슈빌리지, 모두들 오셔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KBTV 알고 삽시다였습니다.